안녕하세요, 코딩지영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MERN 스택을 사용해서 웹사이트를 개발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했던 거랑 비슷하게 할 거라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하시는 빈 폴더를 여기다가 drop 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빈 폴더가 옮겨졌고요. 여기서 일단 저희는 GitHub을 조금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거를 먼저 설치를 조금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git ignore 해주셔서 여기서 저희가 다른 사람들과 share를 안 할 정보만 먼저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일단 node modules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어, 나머지 이제 저희가 이제 다른 사람들과 공유를 안 할 것들은 나중에 추가해 주도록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위에 터미널 들어가셔서 new terminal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서 npm init를 해주도록 할게요. npm init를 해준 다음에 여기서 package name은 mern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버전, description 뭐 다 엔터 한번 눌러주세요. Entry point는 저희가 서버 닷 제이에스를 쓸 거라서 서버 닷 제이에스로 해줄게요. 그리고 옮기신 다음에 git repository는 나중에 따로 해주도록 할게요. 네, 다 엔터 누르신 다음에 yes. 네, 그러면 이렇게 패키지 닷 제이슨이 떴고 여기 서버 닷 제이에스 잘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저희가 지난번처럼 필요한 거를 먼저 install을 해주도록 할게요. npm install 해주셔서 express, 저희가 MERN 스택이기 때문에 me, e인 express 해주시고 그리고 express validator, 그리고 비밀번호에 해시태그를 달아줄 bcrypt js, 그리고 config, 그리고 gravatar. 이게 뭐냐면 아바타, 나중에 유저가 로그인을 했을 때 그 자신의 이미지 profile을 만들 수 있는 것들을 기본으로 설정해 줄 수 있는 거예요. 해주고 그리고 JSON Web Token, 그리고 저희가 MongoDB를 쓸 거라서 Mongoose를 install 해주고 그리고 request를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여기에 저희가 원하는 게 다 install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해줄 게 npm i d 하고 nodemon, 나중에 서버를 조금 더 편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시다 보면은 제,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concurrently install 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아까 저희가 여기서 지금 main이 서버 닷 제이에스죠? 그러니까 서버 닷 제이에스 하나 만들어 주시고 저번에 했던 것처럼 const express 해주셔서 어, express를 사용할 거다라고 알려주고 그 다음에 해주셔야 되는 게 const app은 express 해주시고 app dot get 해주셔서 request response 하고 그리고 만약에 제일 기본 유알엘을 받았다 하면은 음, 에이피아이 is running이라고 해줄게요. 그 다음에 const 저희 포트는 포트는 오천으로 설정을 해주고 만약에 이 저희 앱이 에이피아이를 받았으면 이 서버가 저희 포트인 오천에서 작동이 된다라고 알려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해주셔야 되는 게 package 닷 제이슨을 가셔서 여기 스크립트 밑에다가 일단 start를 node server인데 여기다가 저희가 뭘 추가해 줄 거냐면 서버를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Nodemon 아까 전에 저희가 설치한 거, 이 nodemon을 설, nodemon server라고 하게 되면은 이 저희 엔피엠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nodemon server라고 해볼게요. Server started on port five thousand. 네, 잘 뜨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그러면 정말로 잘 되는지 Postman에서도 확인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Postman에서 여기다가 한번 get을 하셔서 저희가 http localhost 저희가 저희 서 포트가 오천이니까 오천을 써신 다음에 send를 해주시면 에이피아이 is running. 네, 이제 잘 뜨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저번에 했던 setup이었고 이제 이제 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저희가 지난번에 MongoDB에다가 데이터를 connect를 했어요. 데이터 이제 클러스터를 만들어 줬는데 여기서 connect 밑에 connect를 누르시면은 connect your application 있는데 이거를 복사를 해주시면 돼요. 이거를 복사를 해주시고 나서 지난번 했, 지난번에 해봤던 것처럼 여기 안에 제가 default json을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JSON 포맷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 mongo URI 그리고 나서 아까 복사했던 거를 붙여놔 주세요. 제 유알아이는 여기 지영 일일이 있고 여기 패스워드를 지난번에 설정해놨던 걸로 바꿔주면 돼요. 네, 제 거는 이걸로 설정을 해놨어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config 파일 안에, config 폴더 안에다가 디비 닷 제이에스 해주시고 지난번에 해, 했던 것처럼 const mongoose, mongoose를 가지고 올 거예요. mongoose를 가지고 오고 그리고 나서 const config, 저희가 이 value를 가지고 올 수 있게끔 config require 해주시고 config 아까 install 했죠. config install 한 거 다시 갖고 오고 const 디비는 config get 저희가 여기 썼던 거 이거를 붙여서 붙여 놓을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connect를 할 거예요. MongoDB랑 어떻게 할 거냐면 const connect db async 해주시고 나서 try 그리고 await 쓰셔서 Mongose한테 connect를 디비랑 connect를 해달라 말을 하고 나서 만약에 connect가 됐는지 확인을 하시려면 console log 사용하셔서 MongoDB is connect라고 해볼게요. 그거 보고 나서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저희가 try를 썼으니까 에러를 catch해줄 catch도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console log 해주시고 만약 에러가 있다면 에러 메시지를 보내주도록 할게요. 에러 메시지 해주신 다음에 process X 나가라. 에러가 걸리면은 에러 메시지를 주고 프로세스를 나가라 라고 해놓을게요. 그 다음에 module export 하신 다음에 connect db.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테스트 해볼 거냐면 여기 서버 닷 제이에스로 돌아가신 다음에 여기서 저희 config를 갖고 오도록 할게요. 저희 디비를 어떻게 갖고 올 거냐면 const connect db 하셔서 require 저희 아까 config 폴더로 가신 다음에 여기서 디비를 갖고 올게요. 그 다음에 이 connect 디비를 사용을 하면은 저희 여기 DB 안에서 connect DB 이게 작동을 하겠죠. 이게 서버가 작동이 되면은 connect 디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connect DB. 네, 에러가 떴는데 어디서 에러가 떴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아, 여기 n이 없네요. n을 넣어주시면, 넣어주시면은 nodemon이 nodemon이 지금 authentication failed라고 떴어요. 이게 왜냐면 제가 비밀번호를 틀리게 해서 fail 떴는데 잘 하게 되면은 여기에 starting node server 닷 제이에스 그리고 MongoDB is connected. 네. 아까 전에 비밀번호 틀렸더니 MongoDB가 안 connect가 안 됐다는 거고 지금은 비밀번호 잘 쳐서 MongoDB가 이제 잘 connect가 된 것을 잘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어, 요즘에 MongoDB가 좀 바뀌어가지고 여기 디비 닷 제이에스 가셔서 뭔가를 추가해 줄 거예요. 어떻게 어떤 걸 추가를 해줄 거냐면 use new URL parser를 추가해 줄게요. 네, 이거를 넣어주시게 되면은 버그를 잘 캐치를 할 수 있어서 추가해 주는 거고 나중에 조금 더 깊숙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MongoDB 다 connect 했고 Express도 다 connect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할 게 이제 첫 번째로 먼저 할 것이 일단 로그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려고 해요. 로그인을 만들고 profile 만들고 이제 패스워드까지 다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안에다가 route를 만들어주고 여기 안에 저희가 이제 routing 이제 user의 information들은 전부 다 에이피아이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다가 API 해주시고 여기에 auth 이제 auth authentication 해주시고 그리고 뭔가 이제 user가 무언가를 올렸을 때 할 수 있는 post 올려주신다 올려주시고 user의 profile 그리고 user의 info를 갖고 올 수 있게 유저 닷 제이에스를 만들어 두도록 할게요. 이제 네 개가 잘 연결이 됐는지 Postman을 사용해 볼 건데 어떻게 사용해 볼 거냐면 일단 express 해주시고 require 저희가 express 써야 되니까 그리고 express 해주시고 const router express router 사용해 줄 거예요. 어떻게 navigate가 돼야, 돼야 돼서 이 라우터를 사용해 줄 거고 그리고 router get 만약 연결이 다 잘 됐으면은 auth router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걸 복사해 주신 다음에 다 네 개에다가 다, 다 붙여 놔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post는 post router 그리고 profile은 profile router, user는 user router 이렇게 다 연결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모듈도 해줘야, 해줘야 되니까 module export는 router 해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다 복사, 복사를 해서 네. 그리고 나서 저희 서버 닷 제이에스로 간 다음에 이 route들을 연결시켜 주도록 할게요. 어떻게 해줄 거냐면 여기에 at use 저희 API 폴더로 가시고 그 다음에 user, user이 있고 그리고 require routes API user 네, 이런 식으로 네 개를 전부 다 해주도록 할게요. API user, auth 이게 저 이제 유알엘이 되겠죠? 지난번 아까 전에는 어, 슬래시로 하면은 API running으로 되고 만약에 API user로 하게 되면은 여기 라우터로 가서 이제 그 작동을 하고 그럼 API auth 지금 포, 유, post Profile. 네. 그러면 이제 저희는 route API user 그리고 auth post 그리고 profile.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저희 Postman에다가 만약에 API user이라고 하게 되면은 user router 뜨는 거 확인했고, 그리고 API profile 하게 되면은 profile router, 그리고 나서 auth로 하게 되면은 auth router, 이렇게 서버 닷 제이에스랑 저희의 에이피아이인 user, auth, post, profile이 지금 다 잘 connect가 된 것을 확인을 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로그인을 하면은 user가 user로 가고 auth, 뭐 post, profile 이 모든 에이피아이를 가지고 올 수 있게끔 이제 모델을 만들어 줄 건데, 모델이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 모델 안에다가 유저 닷 제이에스를 만들어 줄게요. 이게 뭐를 할 거냐면 이제 데이터를 여기서 안에서 관리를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은 const 저희가 이제 데이터는 MongoDB를 쓰고 있기 때문에 mongoose 써주시고 그리고 require mongoose 해주세요. 그 다음에 데이터 관리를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const user schema 해주셔서 new mongo, mongoose schema. 여기서 스키마가 뭐냐면은 스키마는 이제 데이터베이스 이제 자료를 어떻게 구성을 하느냐를 설명하는 건데 그거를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user가 로그인을 하려면은 로그인이나 account를 만들 때는 이제 일단 이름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이름은 type string이죠. String이고 그리고 required, 꼭 이름을 써야지만 account를 만들 수 있다 라고 해주고 그 다음에 해주실 게 이메일. 저는 이메일도 원해요. 그래서 이메일도 타입는 string으로 해주시고 required true. 그리고 이 이메일로 로그인을 할 수 있게끔 만들 거라서 unique 해야 되겠죠? 다른 user들과 안 겹치게 unique도 true라고 해줄게요. 그 다음에 해주시는 게 패스워드. 패스워드의 타입는 string, 그리고 패스워드도 required로 해주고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아바타 사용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date default니까 기본 value는 지금 시간으로 user가 account를 만들 때 그 시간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모듈 export 해주시고 만약에 이거 외적으로도 더 추가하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에 몽구스 모델 웹사이트가 있어요. 여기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원하시는 것을 add하고 줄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몽구즈에서 이제 모델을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를 보시면은 schema에서 뭐 name은 string, 뭐 size string 뭐 이런 식으로 여러 정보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따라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시간에서 마지막으로 해볼 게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 저희가 get은 할 수 있는데 post가 되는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어떻게 테스트를 해볼 거냐면 여기 request response에서 만약에 저희가 이 request를 했을 때 만약에 그 request를 받았으면은 user router라고 한번 뜨게끔 해볼게요. 어떻게 해볼 거냐? console log request body인데 여기 중간에 필요한 게 있어요. 중간에 저희가 JSON 파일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app use express json extended는 false로 해줄게요. 네, 그 다음에 저희 Postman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다가 아까 전 저희가 user에다가 추가를 해서 user로 해주시고 이거를 post로 바꿔줄게요. post로 바꿔주신 다음에 header는 content type 그리고 JSON 파일 제이슨이니까 application JSON. 네. 그 다음에 body로 오셔서 none을 raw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제이슨이 떴어요. 여기에다가 JSON 포맷으로 해서 name은 지영이다 라고 한번 send를 해볼게요. 아, 네, 에러가 떴는데 제가 여기에서 router에서 post라고 바꿔줘야 되죠? post를 할 거니까 post라고 해주신 다음에 send를 다시 눌러보시면은 user router 떴고 user router 지금 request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바, 이제 대답으로 user router 해주고 그리고 저희 여기 밑에 보시면 name은 지영이다 라고 잘 뜨는 걸 확인을 했죠. 그래서 일로 한번 추가해 주시면은 지영 일. 지금 이렇게 post를 하면은 JSON 포맷으로 지금 그 input을 받았고 그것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response request 하는 것까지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user register를 하는 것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했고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